사람이 싫어질 때 읽어보세요. 요즘 사람이 싫어지시나요? 누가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냥 사람 자체가 버겁고 지칩니다. 이럴 때 우리는 스스로를 탓합니다. 내가 너무 예민한가? 내 마음이 나빠진 건 아닐까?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사람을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집착이 마음을 지치게 한다고. 우리는 사람에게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합니다. 나를 이해해주길 바라고 알아주길 바라고 변해주길 바랍니다. 그 기대가 무너질 때 사람 자체가 싫어진 것처럼 느껴지는 겁니다. 부처님은 이렇게 처방하셨습니다. 첫째, 거리를 죄책감 없이 두십시오. 거리를 두는 것은 미움이 아니라 보호입니다. 둘째, 미워하지 말고 놓아주십시오. 미움도 또 하나의 집착이기 때문입니다. 셋째, 나부터 쉬게 하십시오. 사람이 싫어질 때는 사실 내가 먼저 지쳐있는 상태입니다. 사람이 싫어졌다고 당신이 나쁜 사람이 된 건 아닙니다. 지금은 마음이 쉴 시간이 필요할 뿐입니다. 오늘은 아무도 미워하지 말고 그저 나를 좀 내려놓으세요. 구독과 좋아요로 부처님의 지혜를 받아가십시오. 항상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